안녕하세요. 달려라 치킨이에요. 오늘은 왠지 병원놀이 해줘야 할 것 같은 링거와 폴대를 만들었어요. 이건 가루약 먹기 힘들 때 안에 넣어서 먹을 수 있는 공캡슐이에요. 미니어쳐 재료로 병 같은 거 만들 때 종종 사용해요. 이걸로 링거 병을 만들 거랍니다. 손에 땀이 많다 보니 캡슐이 조금씩 끈적해지더라고요. 장갑을 끼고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적당한 길이로 잘라서 UV 레진에 노란색 조색제를 섞어서 안에 넣어줬어요. 4분의 1 정도 남기고 채웠답니다. 레진이 흐르지 않게 바로 세워서 램프로 굳혀줬고 폴리머 클레이로 병 밑으로 길쭉하게 달려있는 수액 세트를 만들었어요. 이건 튼튼하게 붙이려고 스컬피 본드를 사용했답니다. 이 본드가 굳으면 강력한 순간 접착제만큼 잘 붙어 있더라고요. 접착제로 두 개를 붙였고 아까 만든 캡슐에 구멍을 살짝 뚫어서 여기 끼워줬어요. 노란 조색제 섞은 레진으로 붙였답니다. 병이랑 연결된 부분이 자연스러워 보이게 레진을 더 채워서 굳혔답니다. 그리고 위에 뚫린 부분은 레진으로 막아줬어요. 삐져나온 부분은 줄사포로 갈아줬고요. 레진을 한 겹 더 올리고 가장자리를 둥글게 갈았답니다. 그리고 레진을 캡슐 부분만 얇게 칠해서 굳혔어요. 이건 아크릴봉인데 밑에 붙여서 짧게 잘라줬어요. 조색제 섞은 레진을 밑부분에 바르고 위엔 섞지 않은 레진을 발라서 굳혔답니다. 몰드를 만들어서 할까 하다가 번거롭지 않은 이 방법으로 만들어 봤어요. 이건 팔찌나 목걸이 만들 때 사용하던 우레탄 줄이에요. 잘라서 수액이 내려가는 줄로 만들 거랍니다. 붙일 땐 레진으로 붙였어요. 그리고 폴리머 클레이로 수액 떨어지는 속도 조절하는 유량 조절기를 만들었답니다.
얇은 철사와 폴리머 클레이로 바늘을 만들었고요. 조절기랑 같이 붙여서 줄에 달아줬어요. 조절기는 접착제, 바늘은 레진으로 붙였답니다. 그리고 이건 모로토 리퀴드 크롬 마커인데 이걸 칠해서 메탈 느낌으로 만들 수 있답니다. 폴리머 클레이에도 잘 칠해져서 괜찮더라고요. 면적을 넓게 칠하면 진짜 거의 거울 같아요. 은색 아크릴 물감이랑 비교가 안 되는 수준이죠. 그리고 흰색 종이에 색연필로 라벨을 그렸답니다. 프린터로 뽑은 것보다 퀄리티가 좋지는 않지만 멀리서 보면 티 안 나고 간편하니까요. 테이프 붙여서 코팅된 느낌으로 만들고 만든 병에 붙여줬어요. 그리고 이건 지퍼백인데 한쪽 끝을 잘라서 수액병을 걸 수 있는 고리를 만들 거예요. 이렇게 만든 걸 위로 끼워 넣어서 링거를 완성했고요. 철사로 얘를 걸 수 있는 폴대를 만들었어요. 철사를 동그랗게 말 땐 구자마리 집게를 사용하면 편해요. 양끝을 말아주고 굵은 철사를 중심으로 위에 붙였어요. 좀 더 튼튼하게 붙어 있으라고 폴리머 클레이를 감싸면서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다리를 만들었답니다. 붙일 땐 스컬피 본드를 썼어요. 얘랑 아까 만든 폴대를 붙이고 조립해줬어요. 이렇게 폴대도 완성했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